이, 이쪽으로. 아니, 이런 젠장. 어, 은광이 자네구만. 고맙네. 구해주러 오다니.
웃기는군.
어휴.
정신 차리세요, 어? 촌장 나으리. 내가 왜 널 따라가겠니? 어, 뭐야, 왜 이제 나타나? 내가 저 노인네랑 가버렸으면 좋겠어?
그럴 리가 있나. 우리 이쁜이 덕분에 이렇게 마을을 점령하는 큰 공을 세웠는데 일등 공신을 놔두고 갈 수는 없잖아. 이걸로 난 함대장 자리는 따놓은 당상이야. 이게 다 우리 이쁜이 덕분이라고. <laughs>
어, 운국 황후 못지않게 해주겠다는 말 꼭 지켜, 어? <laughs> 자기야, 나 저 인간 때문에 너무 힘들었는데 자기가 처리해주면 안 돼?
응? <laughs> 안 될 거 있나. 우리 이쁜이 소원이라면 다 들어줘야지.
네가 우리 이쁜이를 괴롭혔다.
그런 애송이쯤은 단숨에 처리해버려야지.
어디 실력 한번 보자.
아, 그렇지.
애송이라 봐주려 했더니.
와, 멋져, 자기. 뭐 하는 거야, 자기? 그 정도로 쉽게 처리 못하는 거야?
젠장.
뭐 하는 거야? 제대로 못해?
제부장님, 어서 피하십시오.
<laughs> 너 기억해두겠다.
부상자는 이쪽으로!
어디 다치신 데는 없습니까?
남소유님, 그동안 주신 긴요한 정보와 교란작전 덕분에 자경단과 도촌풍을 궁지에 몰 수 있었습니다. 은광일 형님이 곧 마을에 총공격을 감행한다고 합니다. 저도 이곳을 정리하고 곧 합류하겠습니다. 본방.
덕분에 마을을 구할 수 있었네. 고맙네. 진서연에 대한 정보가 들어왔네. 대사막에 있는 내 친구 한시랑 장군으로부터 홍문파의 옷을 입은 남자와 수상한 여인이 돌아다닌다는 얘기가 있었네. 남자는 배신한 동문이겠지. 여인은 자네가 생각하는 대로일세. 원래라면 자네와 함께 사부님의 원수를 갚으러 떠나야겠지만 보다시피 지금은 내가 이곳을 비울 수가 없네. 자네가 우선 진서연 그 자를 찾아주게. 외톨이 마을로 가면 한시랑 장군이 자네를 도와줄 걸세. 진서연을 찾은 뒤 반드시 나에게 연락을 주게나. 이제 홍문파는 우리 둘만 남았네. 살아남게나. 반드시.
소희야, 어딨어? 소희야, 소희야, 소유야!
대엽, 정말 가십니까요? 이, 떠, 떠나신다고요? 아, 저는 우는 것이 아닙니다. 그저 눈에 뭐가 들어가서. 예, 구사일생으로 이 못난 고봉은 목숨을 건졌습니다요. 하지만 우리 도공자님이 저리 되셨으니. <laughs> 대엽, 그건 정말로 감사했습니다요. 대엽께 입은 은혜를 생각하면 이 고봉이 대엽을 꼭 따라가 도움이 되어드려야 할 텐데 정말 송구스럽습니다요. 예, 그래야지요. 아, 듣자 하니 대사막으로 가신다고 했었죠? 대엽 가시는 길을 수월하시도록 단장님이 준비를 해두셨습니다요. 단장님 댁을 나가시면 맞은편에 축지술사 안두매라는 영감님이 있습니다요. 그분께 도단장님이 보냈다 말씀드리면 대사막까지 한 번에 모셔다 드릴 겁니다요. 그럼 바쁘실 텐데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요. 조심히 가십시오. 나중에 재룡님에 또 오시면 이 고봉을 꼭 보고 가셔야 합니다요. 잘 가십시오. 잊지 않겠습니다요.